안녕하세요. 저는 <clears throat> 염전티비입니다. 오늘은 한번 붕어빵 스테이지 타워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근데 이게 제가 좀 많이 좀 한 거라서 좀 싫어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좋아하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점프맵을 늘었거든요. 이런 거는 그냥 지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가, 가져도 이지 하거든요. 이거 오늘 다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서 킬블럭 암, 어, 조금 깎였구나. 이게 킬블럭 구간이 아니라서 다행인 것 같아요. 요렇게 꼼수를 한번 써주고 이렇게 꼼수 써주고 오케이 나오면 딱, 딱 이렇게 오케이. 이제 바나나로 왔는데요. 넘어가서 이거, 이거 엄청 쉬워가지고 그냥 너무 이지하게 깰 것 같아요. Easy, easy, easy. 너무 이지하거든요. 여기서 제가 이 영상 끝나기 전에 바나나 층을 다 올라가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좋겠어요. 지금 찍은 지 한 일 분 정도 됐거든요. 근데 이 정도 <clears throat> 간다는 건 되게 제가 잘한다는 거 아닌가요? 이 정도까지 온 건. 백칠십 몇이었는데 지금 백팔십오예요. 그 정도면 엄청 잘한 거 아닌가요? 아, 그리고 참고로 그 그리고 그 참고로 저 이런 사람 보시면 리얼 킹이라고 적혀 있거든요, 영어로. 그거 좀 친추 좀 해주실 수 있나요, 혹시? 친추 해주시면 정말 감사해요. 진짜 친추를 한 친구가 한 이백 명 정도 되고 싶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런 거예요. 빨리 갑시다. 오케이.
오케이, 넘었고요. 아보카도 왜 이렇게 많아? 이게 지금 제가 이게 붕어빵 스테이지 타워라는 게임인데 좀 재밌어요, 좀. 그래서 오늘도 한번 킨 거긴 한데요. 이 붕어빵 타워, 이 붕어빵 타워가 생각보다 너무 재밌고 그래가지고 한번 해봤어요. 여러분 생각에 제가 잘하는 것 같아요? 잘하는 것 같으면 한번 친추해서 그 로블록스 카톡 메시, 로블록스 메시지에다가 그 원하는 타워 적으신 다음에 툭튀를 성공하네요. 툭튀는 완전 처음 한 건데 이게 되네요. 이 정도는 shift lock 키고 하는 건 기본이고요. 이제 이백 왔어요. 이백으로 왔긴, 이백으로, 우와, 와, 우와. 아니 왜 이게 안, shift lock 키면 사다리가 잘 안 올라가져가지고 전 그래가지고 shift lock 보통 끼고 하거든요. 어느 길, 오, 보통 오른쪽 길을 선택하거든요, 전. 쭉 이렇게 가지고요. 이렇게 가지고요. 이렇게 아파요. 아파도 천천히 이렇게 가주면 되죠. 이 정도 와줬으면, 어우, 치즈. 치즈 좋아, 좋아하시는 분 있나요, 혹시? 제가 치즈도 많이 좋아해서 모짜렐라 치즈 좋아하면, 모짜렐라 치즈 좋아하시면 그 이런 치즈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있, 있더라고요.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번, 한번 그 했습니다. 이 치즈층이 너무 어려워서 치즈층이 조금, 아주 조금 어렵거든요. 회오리가 좀 있어서. 아이고, 아파. 아주 빨리 올라가겠습니다. 아주 빨리. 자, 초 엄청 빨리 올라가고 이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 영상을 엄청 빨리 마무리한 다음에 그 다음 영상 또 올릴게요. 이거 다 깨고 말해줄게요. 그럼 다음에 볼게요. 구독, 좋아요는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.